와,
안녕하세요.
와, 오이로메다. <laughs> 와스리세 분들의 오이로메 저희 출연했어요.
Memoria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럼 인사드릴게요. 미래에서 기다릴게. We are Memoria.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입니다. 네, 그러면 저부터 먼저 소개를 할게요.
네.
밍나나 로즈윙 에이엔나 로즈윙. 안녕하세요. Memoria 보라색 귀여운 로즈입니다. 로즈윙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로즈윙.
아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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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샤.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노란빛 귀여운 레몬입니다. 레모냥 해주세요. 세요. 감사합니다.
자, 내 이름이 뭐라고? 내 이름이 뭐라고? 아니, 아니, 내 이름이 뭐라고? 안녕하세요. 메모리아의 햇빛 기억 담당 웨이라고 합니다. 세노하면 웨이비라고 해주세요. 세노.
웨이비.
감사합니다. 와, 이 정적 뭐야? 삼 초 정적 뭔데?
아, 다이아가 없으니까 너무 오디오가 기네요. 네, 다이아가 빨리
다이아 아프지 마.
네, 이제 그만 아프라고 할게요. 네,
그만, 그만 아프실게요, 이제.
그만 아프실게요. 네.
우리 또 뭐 말하려고 했었는데 다음 라이브.
다음 라이브, 네, 언제?
아, 아니, 오늘 이십육 일이라고 바보들아.
이십육 일에. 이십구 일에.
이십구 일 화요일에 아이, 아로아로에서 아이돌입니다만 있거든요. 저희 마지막 평일 겜바 라이브니까요. 마지막까지 다 같이 열심히 즐겁게 달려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평일 겜바예요. 사, 사월에, 사월에, 사월에 오해 없으시고요. 저희 사월에, 사월에 마지막 겜바가 사월 이십구 일에 있거든요. 하하.
네, 그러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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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네, 다음 곡 할까요?
그냥 뭐, 어, 음, 노래, 음, 어, 할까요? 아, 네, 음, 어, 네.
좋다.
샤츠. 네, 인사드릴까요?
네, 미래에서 기다려줘. We are Memoria. 지금까지 메모리아였습니다. 조금 더 만나요.
레몬 가와이!